나 죽어나겠네?
왜 똥캐 그러니까.
응?
왜 똥캐 하는 거야?
클레어 미셸은 똥캔 아닌데 손 차이가 크지?
조합 차이죠.
아니야, 손 차이야.
조합 차이죠.
조합 차이면 씨발, 어? 다 따야 되는 거 아니야? 사거리 뒤치 가서?
아, 근데 아까 전판은 진짜 어쩔 수가 없었다. 어떻게 딱 미셸 했는데 라스랑 웨슬이 있냐?
어, 나 그 얘기 안 했는데?
아닌데? 나 존나 열심히 했는데?
나 그 얘기한 거 아니야.
나 존나 잘했는데?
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. 그런 거 안 했으면 깎겠지, 내가. 근데 이게 네가 찔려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.
아닌데?
어, 똥땡이들이잖아.
그 얘기 하지도 않았는데.
근데 미셸 안 본지 진짜 오래돼가지고 미셸 하고 싶어.
아,
뭔가 내가 초심을 잃은 것 같아. 원래 내가 똥캐만 손댔잖아.
미셸 똥캐야. 아까 네 제키를 봐봐. 아무것도 못하잖아.
<laughs> 어, 오봉이 주먹 구석에서 존나 명치 존나 맞았어.
개뚜껑 맞음.
저럴 때는 다 걸 것 같으면 미리 illusion 시켜놔야 돼.
켜놓지 않았어, 근데?
어, 켜놔도 제가
아니야, 쟤 중간에 켰잖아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그래?
켜져 있던 게 아니라.
아니야, 나 그거 쿨 돌 때마다 켰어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원래 illusion 하면은 그 스킬도 다 끊겨, 원래. 직접 대응하자. 아, 님사우. 님사우 집이야? 어디서 하는 거야, 게임?
집인 것 같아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컴퓨터 부셨다며.
고쳤대.
아, 뭐 또 고쳐 하나 사야지.
아니, 진짜우. 와,
아, 이어폰이 자꾸 빠진다.
이나 빼. 얘나 궁?
어디 간 거야?
서로 안 가네, 세상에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내려가.
내려가, 씨발, 거기.
<laughs> 아, 님사오 발리스타 맞았어.
둘. 나이스.
이번 일은 당신
어, 뭐야, 죽이면 어떻게 궁 썼는데. 진짜 답이 없다.
아니? 아프지. 개세다고, 딜.
빙고.
아, 씨발, 이거 먹어. 아, 씨발, 먹어라.
아, 님사오 뚱땡이가 다 먹었어, 내꺼. 이거 봐, 이거 봐, 김호봉 닮았어.
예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앞에 뭐 있다?
이런 게 취향입니까? 잡았네. 이런 게 취향입니까?
마를렌까지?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뭐야, 다정이 왜 이렇게 약해? 크포 썼는데 왜 안 죽어?
고맙다.
저 가끔 안 맞을 때 있어.
원래 헬레나 존나 약해, 초반에. 이 개새끼 봐, 이거?
모든 흐름을 바꿨지.
클립 공격했어, 씨발, 도와줘.
살아?
이번 일은
가야바 있어?
이런 게 취향입니까?
핵펀치 없어? 내가 맞았어?
나 0킬이야.
잘했어.
우리 헬레나 뭐함?
고맙다.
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
레나?
아, 여기는 안 되네.
우리 디아나도 킬을 했는데.
아, 그래. 고맙다.
그럴 수 있지. 그래서 나한테 꼭 주네, 씨발.
빙고.
가자.
아, 씨우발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아이씨,
헉! 다행이네, 이거.
이번 일은 당신의 죽음.
아, 씨발, 역시 나 찍을 줄 알았다, 저거.
아, 뭐야, 왜 도망가? 조졌네?
아니?
마를렌 그냥 던진 것 같았는데 맞았어.
아프다.
하, 루드빅 땄는데.
삼정각에 빙 맞았어. 살 수가 없쥬?
방을 타라고, 이 뚱땡이들아.
이제 탈락 그랬다고. <laughs>
몇 킬이나 있다고. 아니, 우리 헬레나님 킬도 없는데 왜?
<laughs> 어, 다정이 또 스트레스 받아서 폭식한다고.
존나 꼴찌네.
또 잘 때 생각난다고 서운하다 했다고 그런다고.
맞아, 뭐라 하지 말라고.
딱 누웠는데,
어둠 속에 숨으세요. 저만 찾을 수 있.
공진가? 드럼 뭐야? 여기 앞에 하나 있다.
아, 씨발, 님들아, 나 이거 죽어요.
닦고.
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.
앞에 있어.
이거 죽을 뻔했잖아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들어보면 7kill이나 했는데 왜 나보다 점수가 낮지?
<laughs> 어, 김호봉.
나? 나 한방 한 방, 한방들이라.
막타만 먹음?
어, 아니?
다 뺏어먹은 거 아니야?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지나갔다.
다정이 어씨만 존나 많네.
어,
누구?
레벨도 존나 낮다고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할 말이.
쟤 아마 때릴 때마다 클빈 임팩트 빨걸?
프리즘 돼.
프리즘 임팩트라고?
딜 존나 세다고. 관리 난다고.
프리즘 잘 쓸 줄은 알아?
프리즘 잘못 깔면 그냥 가야 되잖아. 할 거 없잖아.
존나 세다고.
그래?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쟤 사우나보다 클리브 가만히 있어.
아, 오봉이 뒤졌어.
그래서 안 빼고 죽을 수도 있 잘라고 이거랑
<laughs> 아, 김오봉, 진짜.
이번에도
내가 레나랑 클리브 궁 뺐어.
아, 진짜.
잘했지?
답이 없다, 씨.
진짜.
아, 얘 뭐야, 미쳤나봐.
클리브 궁 켜서 그래. 얘 이제 곧 빠져. 곧 풀린다.
비행.
이거 한번 풀리겠다, 이거. 맞지?
아!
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.
야, 내가 보지, 아, 질러봐, 질러봐.
뭐야, 이 새끼는. 어, flashlight 왜 안 맞냐?
와, W 중계도 왜 킬이에요? 잘 났다.
어, 김오고!
나한테 오늘따라 나한테 킬이라네.
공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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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동안 공부가 더 못하고 있어.
당연한 거잖아.
뭐? 뭐라고?
아니, 아니.
니가 더 못한다고요.
아,
아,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아, 철구만, 이 씨발.
쟤 번지 못하네?
아니, 씨발, 왜 와, 이거.
앞에 휴톤 있어.
가봐, 임마. 이리 가. 손, 손, 손,
공격몬 차라리 이것도 하지 말을래?
땄어, 땄어.
이번 일은
말.
물공 안 터지죠? 아, 내려봐, 좀! 아, 진짜. 아, 개트롤.
대박, 1kill 했다.
아,
응?
아, 김차우.
봐봐, 아무도 못 먹여준 거 내가 먹여줬지. 근데, 짱이지.
이거 있네. 내가 뒤에 와서 내가 다 커버 쳐줬어.
나니까 양보를 하지, 아유.
이번 일은 당신.
아, 연병.
슈리컷.
가보다 내가 이게 비춰놨어.
코코.
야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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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돈?
이번 일은
또 나야? 그래, 나지, 너는.
나이스. 죽여라, 나. 왜 안 죽여? 아.
야, 임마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그래, 나지. 만만한 게 나지, 씨발.
오봉아, 딜러 점수가 그게 뭐야.
어? 원래 그거 알아? 결과가 중요하지. 과정이 중요하지 않아.
그 결과가 이렇잖아.
너는 결국에는 다 잡은 거 한 놈밖에 못 따는 거고, 나는
어, 김오봉.
아, 야, 다 똑같아.
7명이나 딴 거지.
다 똑같아. 조용히 해, 그냥.
아주 만족스럽습니다.
뭐 있어, 튕기튕기니 뭔 얘기하고 있는 거야.